우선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이 영상을 시청하기에 좋은 분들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일본어를 뭐 누구보다 잘해, 마스터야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저도 이걸 보고 계신 여러분들과 같은 그냥 일본어 독학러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독학자이다 보니까 독학하시는 분들의 뭐 이런 마음을 잘 알아서 같은 시선, 같은 눈높이로 저의 한자 공부법과 한자 공부 추천을 해드리려고 해요. 그러니 혼자 한자 공부하려는데 너무 막막하고 어렵다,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나 뭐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감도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이나 뭐 어떻게든 해보려고는 했는데 야 어려워서 이거 포기하게 된다 하시는 분들 집중해주세요. 정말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우선 요 일본어의 한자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리자면 아마 조금이라도 일본어를 공부를 하려고 생각하셨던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 일본어의 가장 큰 벽은 한자라고 해도 진짜 과언이 아니에요. 뭐 흔히들 얘기하잖아요. 일본어는 진입장벽은 낮은데 뒤로 갈수록 이제 어려워진다라고. 진짜 그 말이 딱 맞아요. 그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한자입니다. 정말 골치가 아픈 녀석이에요. 사실 저도 그랬고 아마 일본어를 공부하셨던 모든 분들이 공통적으로 느끼실 거라고 생각해요. 심지어 일본인들도. 정말 솔직하게 얘기하자면 저는 한자의 중요성이 그렇게 크지는 않다고 느꼈었어요. 왜냐면 저는 그냥 애니를 보면서 일본어 회화가 자연스럽게 된 그런 스타일이다 보니까 회화를 위주로 할 거면 사실 한자는 필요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자격증을 준비하면서부터 정말 한자의 중요성을 깨닫게 됐어요. 또 특히 일본에 살기 위해서는 한자를 더 더 알아야 돼요. 당장 일본에 여행만 와봐도 아시겠지만 히라가나 카타카나 조금 안다고 읽을 수 있는 거 거의 없어요. 메뉴는 고사하고 간판도 못 읽어요. 그 정도로 일본은 한자를 이렇게 주로 사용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한자는 일본어에 있어서 필수 불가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본어 한자가 왜 어렵냐라고 하면은 이 한자의 구조에 있는데 하나의 한자에 읽는 법이 뭐 최소 2개에서 많게는 5개, 6개씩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세히 들어가면 갈수록 이제 멘탈이 깨지는 거거든요. 우선 우리는 이 한자의 구조를 이해를 해야 한자 자체를 받아들이기가 쉬워져요. 일본어에는 훈독과 음독이 있어요. 요 훈독은 뜻을 발음한 것이고 음독은 소리 음자를 써서 소리를 발음한 것이에요. 예를 들어 쉽게 말하자면 우리가 흔히 아는 물수 있죠? 여기서 물은 뜻이고 수는 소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물수를 일본어로 얘기하면 훈독은 水, 음독은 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또 부수라는 게 있는데 이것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거 알면 반은 먹고 들어가는 건데 한자를 이렇게 이제 작게 간략하게 만들어서 뭐 위나 옆이나 아래에 이렇게 갖다 붙이고 하는 걸 부수라고 해요. 대표적으로 자주 쓰이는 것들 중에 물수변이 있는데 물수를 이렇게 이제 쓰잖아요. 이걸 슉 줄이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한자 왼쪽에 붙는데 이것들이 있는 한자는 물과 관련된 뜻을 가지고 있을 경우가 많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또 추측이 가능한 거죠. 일본의 한자는 부수들이 이렇게 하나씩 조합이 돼서 하나의 한자를 만드는 그런 형식이라서 그 부수들의 뜻을 알아두면은 굉장히 편해집니다. 아니 뭐 이런 어려운 얘기는 일단 패스하고 저의 경우 어떻게 공부를 했느냐라고 하면은 한창 시간이 많을 그 코로나 때 애니나 라디오를 주구장창 보고 듣다 보니까 귀가 트이고 들리는 단어양이 많아졌어요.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됐냐면 우선 애니를 볼 때 초반이니까 당연히 자막을 켜고 봤겠죠. 그럴 때 예를 들어 뭐 너는 최고야 라는 자막이 달렸어요. 근데 발음으로 お前は最高だ 라고 말을 해요. 그리고 다음에 <laughs> 너는 최악이야. お前は最悪ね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다음에 근데 난 최강이지. でも俺は最強なんだけどね. 이렇게 여러 대사들과 자막을 매치하면서 보는데 최, 뭐 이렇게 되는 거는 아, 사이로 발음이 되는 경우가 많구나. 아, 그럼 최는 사이로 발음이 되는구나. 이렇게 하나하나씩 뭔가 외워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 예를 들어 한국어로 최애를 봤어요. 근데 최애를 어떻게 발음하는지는 내가 안 들어봐서 몰라. 그렇지만 추측이 가능해진다라는 거예요. 최, 아, 최애는 사이였지. 애, 애는 아마 사랑 애일 테니까 아, 愛してる의 愛려나? 그러면은 사이아이? 요렇게 추측을 해서 발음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교보문고에 가서 대충 이렇게 한자책 막 이렇게 펴서 보고 했었을 때 훈독, 음독이 적혀 있는 걸 보는데 아, 대충 아, 맞네 맞네, 이거 들어본 적 있지. 아, 그치 그치, 이렇게 되면서 외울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지금은 코로나 거리두기 시절처럼 집에 박혀서 일본어만 들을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있는 분들이 많이 없잖아요. 여러분들은 조금 더 효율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다 정리가 되어 있고 아, 진짜 대박적 한자 책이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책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요 일본어 상용한자 무작정 따라하기. 표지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미 뭐 일본어 갤러리나 이런 곳에서 입소문을 타고 막 이미 유명한 책이라서 믿으셔도 될 겁니다. 일단 이 책이 진짜 좋다라고 느낀 이유가 있는데 다른 한자 책들 중에 보면 막 그냥 한자만 주르르르 이렇게 사전처럼 나열이 돼서 단순 암기를 해야 되는 그런 책들이 있는데 이거는 그렇지 않아요. 암기가 아니라 이해 습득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이렇게 초반에 보면은 이 책을 가지고 어떻게 한자 공부를 해야 되는지 이렇게 한자 학습법까지 나와 있어요. 혼자 공부하는 거에 감을 잡기 어려우셨던 분들이라면 이건 정말 추천입니다. 또 더 대박인 거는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림이 막 그려져 있단 말이죠. 모양을 본떠서 만든 한자들이 많잖아요. 근데 요 모양이 그대로 이렇게 그림으로 돼 있어서 더 외우기가 좋아요. 근데 또 이게 다른 한자책들을 보면은 한 가지의 암기 방식만 적혀 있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예를 들어 뭐 무조건 그림으로만, 아니면 무조건 설명으로만, 아니면 무조건 어원으로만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이거는 그 한자 하나하나의 특성에 맞춰서 그림으로 돼 있는 게 외우기 편한 경우에는 그림으로 돼 있고 이렇게 조합식 스토리텔링이 돼 있는 게 외우기 편한 거면은 이렇게 설명도 있고 이런 식으로 적절하고 효율적으로 한자를 외울 수 있게 돼 있어요.
또 요 일본에서 자주 쓰이는 한자를 상용 한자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일본에서는 학년별로 나눠서 배우는데, 그러다 보니까 책들 중에서는 그렇게 학년으로 아니면 부수별로 나누는 게 많은데, 그렇게 되면은 암기 효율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 책은 첫 단원에서는 뭐 부수 한자랑 단순 형태 한자를 우선적으로 익히고, 다음 단원에서 거기서 뭐 파생된 한자나 복잡한 한자 이렇게 점점 확대시켜가는 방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그냥 요 책 순서대로만 따라하면은 자연스럽게 습득이 되도록 구성이 돼 있어요. 또 이제 이 책이 대단한 게 국내 최초로 음독 우선순위를 지정을 해주고 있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 일본어 한자는 하나의 한자에도 읽는 법이 여러 가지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뭐를 많이 쓰고 뭐를 많이 안 쓰지? 뭐부터 외워야 되지? 이렇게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걸 이제 집어준다 이겁니다. 자, 이거부터 외우세요 라고 하면서 지정을 해줘요. 그러면은 이제 학습 부담도 줄어들고 효율성은 더 올라가겠죠. 이렇게 진짜 독학러들한테 뭐 더할 나위가 없는 구성이에요. 거기다가 또 뭐 이런 식으로 잠깐만요 라거나 뭐 질문 있어요 이런 코너가 있는데, 이게 또 독학러들한테 한 줄기의 빛이에요. 아무래도 이게 문제집이나 교과서가 아니라 한자책이다 보니까 자세한 부가 설명이 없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 책은 헷갈리기 쉬운 부분이나 실제로 어떻게 쓰이는지, 뭐 생긴 거나 발음이 비슷한 것들을 어떻게 구분하는지, 기본 의미랑 연관성이 없어 보이는 한자도 막 사실은 이래서랍니다 라면서 뭐 그 배경 설명 등등 꼭 알아야 하는 일본어 한자만의 특징이랑 법칙 기술 같은 거를 독학러들이 이렇게 좀 알기 쉽게 설명이 돼 있어요. 저도 이거 보고 배우는 게 막 많을 정도로 공부가 진짜 많이 됐어요. 그리고 사소하게 뭐 진짜 완벽한 한자 학습을 위해서 설계가 돼 있구나라고 느낀 게, 보통 한자책들은 막 몇 회독씩 하고 그러기도 하잖아요. 그럴 때 요 한자 바로 위에 히라가나로 읽는 법이 적혀 있으면은 요걸 일일이 이런 식으로 가려가지고 외우기가 조금 어렵단 말이죠. 근데 얘는 순서가 그냥 일렬로 이렇게 배치가 돼 있어서 하나씩 이렇게 가리면서 외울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한자만 복습이 가능한 소책자까지 제공을 하고 있어서 학습하기에는 딱이겠죠? 자, 그리고 이게 이렇게 두 권으로 나눠져 있는데 1권은 초급 레벨이라 기초학습 좀 콤팩트한 그런 정보들이 적혀 있고 음독 학습이 극대화돼 있어요. 2권은 중상급 레벨에 더 깊게 심화학습이 되고 광범위한 정보가 담겨 있어서 더 많은 걸 알 수 있고 훈독과 이제 한자의 관계성을 파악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진짜 이게 얼마나 잘 만들어진 책인지 감이 오시나요? 이걸 보면은 기반이 흔들리지 않는 정말 튼튼한 한자 공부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뭐 이게 한자를 알면은 일본어 실력이 진짜 격이 다르게 올라가게 되고, 일본어를 떠나서 한국어 어휘력도 늘게 돼요. 어찌됐든 우리나라도 한자 문화권이다 보니까 한자어로 된 그런 말들의 뜻을 더 깊게 알게 돼서 그냥 똑똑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우리 다 같이 올해 한층 더 똑똑하고 멋있는 사람이 되어 보자고요. 그럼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 고마워요, 여러분.